한국인들은 전생에 분명히 착한 일들을 많이 하고 산 게 분명해. 그러니 지금처럼 편리한 시스템 안에서 살게 된 거지. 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복받은 민족이라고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항상 재미있는 얘기 들려드리기 위해 여러모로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덜란드에 살고 있는 산드라라고 하는 대학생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일본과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대학생활을 해보고 느낀 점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대학교에서 2학년 때 아시아 쪽 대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어서 교환학생을 서로 보내기로 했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고 싶어하는 성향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교환학생으로 아시아 쪽을 가보고 싶었답니다. 어차피 학과 성적은 좋아서 제가 떨어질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1년간의 교환학생 생활이고 아시아 쪽이라 그런지 학과에서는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지는 않더군요. 아무래도 미국이나 다른 유럽 쪽은 항상 지원자가 많았는데 아시아라고 하니깐 다른 친구들은 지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사람들이나 유럽 사람들은 항상 자기들이 아시아 사람들보다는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성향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일본, 한국, 중국 등의 경제를 보면서 절대 유럽이 더 낫다고 볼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친구들도 보면 아시아 학생들이 네덜란드에 오면 아시아에서는 배울 게 없고 특별한 게 없어서 유학으로 네덜란드에 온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 많은 아시아인들이 자녀들을 유럽에 보내서 유럽을 배워오라고 시킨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이런 인식들이 있다 보니 아시아 사람들을 약간 무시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많답니다. 저는 솔직히 지금 유럽이 아시아에 비해 뚜렷하게 앞서간다 생각하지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본이라는 나라는 세계 경제대국이고 중국과 일본이 세계 2, 3위의 경제대국이잖아요. 예전에는 일본이 세계 2위였고 지금은 중국이 세계 2위의 경제국이니깐요. 저도 유럽 사람이지만 유럽 사람들은 백인 우월주의에 취해서 어느 순간부터는 더 발전하지 않는 느낌이에요. 어쨌든 저는 이런 이유로 아시아로 가는 교환학생 지원서에 사인을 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일본에 한 명, 한국에 한 명씩 간다고 하네요. 저는 무조건 일본을 1순위에 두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아는 일본은 사람들이 엄청 친절하고 모든 시스템들이 발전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요즘 엔화가 싸져서 비용도 많이 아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며칠 후 결과가 발표되었고 저는 제가 원하는 일본으로 가게 되었어요. 뭔가 운이 좋은 것 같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되는 것 같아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한 달 정도의 시간 동안 준비를 철저히 해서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나리타 공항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였고 일본에 오기 전 미리 입국 심사 등록을 인터넷으로 해놔서 페이스 익스프레스 시스템을 이용했어요. 정말 신기한 시스템이더라고요. 남의 나라에 들어가는데 그곳 직원을 한 명도 안 만나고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얼굴 정보를 등록해 놓으니 수화물 보관 보안검사 탑승문까지 일련의 수속이 여권과 항공권을 내지 않고 얼굴 확인 하나로 끝나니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역시 경제대국 일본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리타 공항이 생긴 지 별로 안 돼서 그런지 매우 쾌적하고 깨끗하더라고요. 공항을 나와서 버스를 타고 도쿄로 향했어요. 도쿄까지는 꽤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버스 요금은 제가 사는 네덜란드와 별반 차이가 있어 보이진 않았고요. 저는 저를 마중 나온 일본 친구와 함께 도쿄로 가서 숙소에 들어갔어요. 일본 친구는 상냥한 얼굴로 매우 친절하게 대해주더라고요. 일단 집에서 쉬고 내일 보자고 하며 일본 친구는 갔고 저는 숙소에 남게 되었었죠. 솔직히 숙소는 너무 좁고 생활하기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여기서 1년을 지내야 한다니 조금 갑갑한 마음이 들긴 했어요. 그래도 잠만 잘 텐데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하룻밤을 지냈어요. 그 다음날 한국대학 교환학생으로 간 친구에게 전화를 하고 안부를 물었어요. 잘 도착했냐고 어떻냐고 물어보았죠. 그 친구는 생각보다 괜찮고 지낼만 할 것 같다 하더라고요. 솔직히 한국으로 간 친구가 불쌍해 보이긴 했어요. 둘 다 일본을 선택했었는데 그 친구가 한국으로 배정되었거든요. 전 일본보다 후진국으로 가게 된 친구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었죠. 그래서 가끔씩 전화를 걸어서 안부를 물어주고 잘 버텨보라고 조언을 해주었죠. 지금부터 저의 일본 학교 생활에 대해서 써볼게요. 일단 일본 대학교는 꽤 괜찮은 편이었답니다. 강의실도 그렇고 시설들이 꽤 좋았답니다. 저는 정말 많은 경험을 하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끝까지 하나라도 더 배우고 가야겠다고 다짐을 하였죠. 그런데 학교에 다닌 후 몇 달 지나지 않아 저의 이런 노력들이 물거품 될 것 같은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일본인 친구들은 저에게 굉장히 잘해주었고 친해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 맘속에 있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고 가끔은 위로받기도 했고 가끔은 제가 일본 친구들을 위로해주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조금 이상하긴 했어요. 친해졌다고 생각했던 일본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제 얘기는 잘 들어주었는데 자기 얘기는 잘 하지 않긴 하더라고요. 몇 달이 지난 시점에 저는 어느 정도 일본말을 알아들을 수는 있게 되었고 의사 표현이 잘 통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빈 강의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강의실 바깥에서 누군가가 얘기를 하고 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자세히 들어보니 저랑 친했던 일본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제 험담을 하는 게 들렸어요. 제가 너무 잘난 척을 하고 아시아 사람들을 무시한다고 하면서 버릇을 고쳐놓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너무 황당하게 말하는 얘기에 당장 뛰쳐나가서 따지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아직도 몇 달을 여기에 더 있어야 하고 여기는 네덜란드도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나한테 친절하게 대해주었던 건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 배신감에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일본인들이 내 앞에서 친절하게 대한다고 그 사람이 나에게 호의가 있는 게 절대 아니란 걸 알게 되었죠. 일본인들 특성상 그냥 남에게 피해주는 일을 하지 않을 뿐 자기의 마음을 남에게 절대 내보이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일이 있은 후부터 일본 친구들을 못 믿게 되었고 저도 모르게 자꾸 혼자 다니게 되었어요. 일본 친구들이 제게 호의를 베풀어도 별로 기분이 좋지 않게 느껴졌고 모든 게 꼬여만 갔죠. 시간이 조금 더 흐른 뒤에는 제 옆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제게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있다는 걸 인식한 후부터는 빨리 네덜란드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하루하루가 지겹게 느껴졌고 같은 학교 일본 남자 학생들이 저를 쳐다볼 때마다 제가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다른 생각이 있어서 그러는 거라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호감이 있다고 얘기하는 일본 남자친구들을 보면 마음이 열리지 않더라고요. 저들은 나를 그냥 한번 자고 싶어하는 여자로만 생각하는 것 같다고 느껴졌어요. 이렇게 그냥 시간만 흘러가고 있었고 어느 날 네덜란드 학교에서 메일이 와 있었어요. 이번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6개월까지만 진행하고 한국과 일본 두 나라를 다 경험하는 거로 바뀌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교환학생으로 갔던 저의 친구와 제가 자리를 바꿔서 남은 6개월을 채우고 네덜란드로 돌아오라는 얘기더라고요. 저는 미칠 것 같았어요. 일본에서 이렇게 힘든데 일본보다 더한 한국으로 가라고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고 교수님께 전화를 걸어 그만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런데 교수님은 이건 너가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는 거고 다른 지원자들이 있었는데 그 지원자들의 기회를 너가 박탈하게 되는 거라더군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알겠다고 했고 한국 갈 준비를 하게 되었죠. 사실 일본에서는 교통비가 비싸서 저는 자전거를 한 대 사서 항상 타고 다녔었어요. 학교 갈 때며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면 항상 자전거를 타고 다녔죠. 우리나라 네덜란드도 일본과 마찬가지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서 집마다 2대 정도씩의 자전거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일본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일본 도로들은 건설한 지가 오래되어서 그런지 도로들이 좁고 좀 불편했어요. 저는 교통비도 많이 들고 일본인들의 겉과 속이 다른 점 때문에 더 이상 머물기 싫었어요. 그런데 저한테 일본보다 더 못한 한국으로 가라니 답답한 마음이 들었죠. 어쨌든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니 짐을 싸서 한국으로 가게 되었답니다. 일본의 나리타 공항으로 다시 가서 한국 인천공항행 비행기를 탔어요. 일본 공항은 이렇게 최첨단이라 얼굴 인식만으로 출국도 했는데 한국에 가면 공항에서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까? 라는 생각을 했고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릴까봐 일본 공항에서 우동 한 그릇을 싹싹 비우고 출발했답니다. 그런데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보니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나리타 공항이 그렇게 좋아 보였는데 인천공항은 나리타 공항보다 몇 배는 더 좋아 보였어요. 인천공항도 마찬가지로 입국 심사에 얼굴인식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저는 얼른 등록하고 바로 나왔죠. 그리고 길을 알려주는 로봇도 있고 청소 로봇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일본 나리타 공항이 한국의 인천공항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제가 그걸 모르고 한국을 무시했던 게 후회가 되네요. 저를 기다리고 있던 한국 친구를 만났고 그 친구는 교수님이 자동차로 데리고 오라고 해서 차를 가져왔고 저는 그 덕분에 편하게 숙소로 올 수 있었답니다. 자동차로 인천공항을 빠져나오는데 한국의 자동차 도로들은 하나같이 깨끗하고 정비가 잘 되어 있는 게 보였어요. 내가 봤던 일본보다 한국이 더 발전된 나라 같아 보였어요. 한국 친구는 제게 어떤 노래를 좋아하냐고 묻고는 핸드폰으로 검색한 후 제게 노래도 틀어주더라고요. 핸드폰이 자동차에 바로 연결되어서 자동차 스피커에서 노래가 흘러나오는데 너무 신나더라고요. 그 친구와 저는 노래를 따라 부르며 신나게 숙소까지 왔어요. 그리고는 숙소에 도착했는데 그 친구가 짐도 같이 다 옮겨주고 여러 가지 설명을 해준 후에 교수님이 꼭 저녁은 먹이고 헤어지라고 해서 그 친구 따라서 식사를 하게 되었네요. 한국 친구는 제게 먹고 싶은 걸 물어봤고 저는 한국 음식은 아예 몰라서 햄버거를 먹자고 했죠. 그 친구는 조금 망설이더니 그래, 오늘은 한국에 처음 온 거니 일단 햄버거로 저녁을 먹자고 하더군요. 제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받아들여주니 좋더라고요. 그래도 긴장을 늦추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일본에서처럼 기껏 마음을 줬다가 또 나중에 딴 말을 할까봐요. 저녁 식사 후 숙소에 들어갔는데 그 한국 친구는 숙소까지 따라와서 짐 푸는 것까지 도와주더라고요. 저는 좀 불편했지만 호의라고 생각해서 참았어요. 그 친구는 제게 필요한 것이 뭐가 있냐고 묻고 혹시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라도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욕실 청소까지 해주고는 집에 가더군요. 저는 고맙게는 생각이 들었지만 저런 행동이 과연 본인 스스로 하고 싶어서 하는 걸까? 라는 의구심이 자꾸 들긴 했어요. 그리고 말할 때마다 너무 상냥하고 친절해 보이는 모습이 가식처럼 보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런 의구심들이 없어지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 하루하루 한국 친구들을 경험해보니 다들 비슷하게 제 일을 자기 일처럼 여기고 행동하더라고요. 아, 이 사람들은 그냥 솔직하구나, 가식이 없고. 앞에서 할 말 다 해주고 뒤에서 딴 말을 하지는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일본 친구들하고 똑같을 줄 알았는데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알게 되었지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결정적인 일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져서 피가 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학교를 가면서 만나는 학과 친구들마다 괜찮냐고 물어보고 한 명은 바로 약국 가서 약을 사오고 한 명은 조교한테 구급약을 빌려오고 등등 다들 자기가 다친 것처럼 바쁘게 움직여서 저를 도와주더라고요. 별거 아닌 일이었지만 한국 친구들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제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오게 된 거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일본과 한국에서 생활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과 일본을 자꾸 비교하게 되긴 하더라고요. 한국은 일단 거리며 도로들이 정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걸어 다닐 때마다 느끼는 건데 대부분 깨끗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지하철을 이용해 보았는데 일본보다 환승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었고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환승을 할 수가 있더군요.
찾아가는 길도 안내가 잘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는 쉽게 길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더군다나 대중교통 비용은 네덜란드와 일본보다 엄청 싸게 느껴졌어요. 거의 1.5배 정도는 싼 것 같았어요. 그러다 보니 저같이 돈 없는 학생들에게는 너무나 살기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덜란드에서는 버스며 택시를 자주 탈 거면 자동차를 사는 게 낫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대중교통비가 비싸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많이들 타는 거고요. 그리고 한국의 편의점들은 정말 여러 가지를 팔고 더군다나 24시간 영업하는 곳들이 있어서 언제든 필요할 때 가까운 곳에서 물건을 살 수 있는 게 너무나 좋았어요. 한 번은 밤에 두통이 너무 심해서 누워만 있다가 한국 친구가 편의점에서 두통약을 사다 줘서 금방 괜찮아진 적도 있어요. 그때 시간이 밤 12시가 넘어서 병원을 갈 수도 약국을 갈 수도 없었는데 편의점에서 이런 상비약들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제가 얘기하는 많은 것들 중에 저는 무엇보다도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았어요. 그들은 제게 아무런 대가 없이 저를 대해주었고 항상 작은 거라도 도와주려고 했어요. 길을 걷다가 길을 모르면 말을 안 하고 두리번 거리기만 해도 옆에 지나가던 한국 사람이 손짓발짓하며 제게 길을 안내해 주었고, 한 번은 지하철 안에서 나가는 길을 모르고 제가 가는 목적지를 못 찾고 있었는데 어떤 한 한국 사람이 지하철 표를 찍고 지하철 타는 곳까지 들어왔는데도 저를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제가 갈 곳을 끝까지 설명해 준 후 다시 지하철을 타러 들어가는 모습을 보곤 여기 한국 사람들은 정말 어떻게 이렇게 타국에서 온 이방인에게 잘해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점들은 반드시 우리 네덜란드 아니 전 세계 사람들이 보고 배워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마 한국 사람들처럼 남의 힘든 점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 전쟁이라는 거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항상 제 주위에 한국인 친구들로 둘러싸여져 있었어요. 그 친구들은 방과 후에는 도서관도 같이 가자고 하고 먹을 것도 같이 먹으러 가자고 하며 저를 항상 챙겨주었어요. 그러다 보니 저는 심심할 날이 없었고 외로울 날이 없었어요. 일본에서의 생활과는 전혀 딴판으로 흘러가게 되었죠. 지금 생각해보니 처음에 한국으로 온 저의 네덜란드 친구가 한국에 있을 때 제가 가끔 전화를 하면 주위가 항상 시끄럽던 게 이런 한국 친구들이 항상 옆에 있어서였었나 봐요. 그때 저는 일본에서 매일 혼자 외롭게 있을 때였는데 제 친구는 한국에서 정말 잘 지내고 있었나 봐요. 저는 또 제 친구에게 미안해지네요.
일본으로 간 제 친구는 잘 지내고 있을까요? 가끔 전화해서 위로해 주어야겠네요. 어쨌든 한국이나 일본이나 세계적으로 최첨단을 걷고 있는 나라는 맞는 것 같고요. 특히 한국은 일본보다 더 사람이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사견입니다. 오해는 마세요. 우리나라나 유럽은 이런 아시아 국가의 발전성을 따라가야 할 것 같아요. 조만간 아시아는 미래 도시가 되고 유럽은 옛날 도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 얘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산드라 씨의 사연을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을 이렇게나 사랑해주니 기분이 좋네요. 감동오락관은 여러분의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마음껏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제보해 주실 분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이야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